여러분은 혹성탈출이란 영화를 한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화에서 알츠하이머 치료약 개발을 위해 유인원을 이용 임상시험에 몰두하는 과학자가 실험에 참가한 한 유인원에게서 어린 시저가 태어나자 연구를 위해 그를 집으로 데려와 가족처럼 함께 지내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저의 지능은 인간을 능가하게 되고 시저는 자신이 인간과 다른 존재라는 것을 서서히 자각하면서 유인원 집단과 그들을 적대시하는 인간과의 전쟁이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유인원은 인간 다음으로 지능이 좋고 진화의 역사에서도 인간과 가까운 종입니다. 인간은 진화의 마지막 단계에서 뇌의 피질 등이 발달하면서 지능이 급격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 일이 원숭이에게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전 세계적으로 말이죠. 최근 인간의 유전자를 원숭이의 뇌에 이식하는 실험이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연구는 작년 중국 쿤밍 동물연구소가 주도했습니다. 그 목적은 인간이 정보를 획득하는 데 이르렀던 진화 과정을 탐구하는 것에 있다고 보도되고 있죠. 연구에서는 인간의 뇌 발달에 중요했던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MCPH1 유전자가 원숭이의 배아에 이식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단기 기억 테스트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다는 것, 또한 이식받은 원숭이의 두뇌 개발 기간이 평소보다 길어지고 인간의 뇌 발달과 유사한 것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독일과 일본에서 진행된 원숭이 실험 결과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원숭이 수정란에 인간의 유전자 중 하나를 주입한 원숭이 태아의 뇌는 일반 원숭이 2배 수준으로 신피질이 확대됐으며 뇌 표면 주름이 인간 수준으로 발달했다고 합니다. 또한 원숭이 태아는 피질판의 두께가 두꺼워졌으며 부뇌실 구역의 방사성 신경교세포 영장류 진화에서 증가하는 상층부 뉴런의 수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사진에서 보듯이 오른쪽 인간의 유전자가 섞인 원숭이 태아들의 뇌의 모양은 인간의 뇌와 아주 흡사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숭이를 출산할 경우 뇌 기능과 관련한 예측 불가능한 결과 등 윤리적 문제 때문에 연구가 종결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실험을 통해 인간의 진화 과정과 다양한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개발된다면 좋은 일이겠지요. 하지만 계속 성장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누군가 인간을 창조했고 우리도 누군가를 창조할 수 있는 시대가 곧 올 것 같군요. 혹성 탈출을 영화로만 생각할 수 없는 실험이 어디에선가도 진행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